밴더빌트 로스쿨 출신의 유명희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과 하버드 엠비에이 출신의 여한구 실장을 중심으로 한국이 최근 소름돋는 외교 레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시아 국가 최초로 이스라엘과 에프티에이, 브렉시트를 앞두고 아시아 최초로 영국과 에프티에이에 이어서 또 아시아 최초로 중미 오 개국과 한 번에 에프티에이를 성공시켰는데요. 해당 영상들은 아래 설명에 링크 걸어둘 테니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쩍 벌어진 입이 닫히기도 전에 또 엄청나게 큰 이벤트가 발표되었습니다. 아마 이번이 최근 외교 중 가장 큰 규모일 수 있습니다. 바로 인도네시아와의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을 실질적으로 타결시킨 것인데요. 인도네시아의 인구수는 이억 칠천만 명으로 중국, 인도, 미국에 이어 세계 사 위입니다. 인구만 많으면 이번 딜을 대박으로 볼 수 없겠지만 인도네시아는 중국, 일본, 인도, 한국에 이어 아시아 지디피 오 위이자 동남아시아 일 위죠. 지난해 인도네시아의 지디피는 천이백삼십조 원, 구매력 평가 기준으로는 삼천팔백이십칠조 원으로 한국보다 높았습니다. 이미 이렇게 높은 지디피를 달성하였음에도 여전히 오 퍼센트가 넘는 지디피 성장률을 기록 중이기 때문에 한국 입장에서는 인도네시아의 낮은 관세로 물건들을 팔 수 있다면 그야말로 잭팟이겠죠. 한국이 이번에도 이 대단한 딜을 성사시켰는데요. 유명희 통상교섭본부장은 인도네시아의 수도 부근에 있는 땅그랑에서 엥가르티아스토 루키타 인도네시아 무역부 장관과 함께 한국과 인도네시아 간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이 실질적으로 타결되었음을 선언하였습니다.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을 세파라고 하는데요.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에다가 양국 간 인력이동 및 문화교류, 인프라 협력 강화 등까지 포함된 것이기 때문에 더욱 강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일 년에 수출하는 규모가 이백조 원, 수입이 백팔십조 원 정도인데요. 중국으로부터 수입 비중이 이십이 퍼센트로 가장 높고 일본이 삼 위, 한국이 육 위입니다. 일본이 현재 삼 점 육 퍼센트 앞서고 있는데 인도네시아에 수출하고 있는 품목도 상당히 겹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이 일본이 인도네시아에 수출하는 품목이고 오른쪽이 한국이 인도네시아에 수출하고 있는 품목들인데요. 열연강판, 냉연강판 등의 철강 제품들과 자동차, 자동차 부품 등이 특히 한국과 일본이 공통으로 인도네시아에 높은 비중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국 인도네시아 세파 합의 내용을 보시면 정말 입을 다물 수가 없습니다. 일반적으로는 핵심 수출 품목 중에서 일부만 관세 철폐를 얻어내도 성공적이었다고 평가받는데 이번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열연강판, 냉연강판, 도금강판 등의 최대 십오 퍼센트의 관세가 부과되었는데 여기 대부분을 관세 철폐하는데 합의를 얻어냈고 특히 자동차 강판 용도의 철강 제품 등은 발효 시부터 즉시 무관세로 적용될 예정입니다.
인도네시아가 철강 및 철강 제품들을 어느 나라에서 가장 많이 수입하고 있는지 보시면 중국과 일본이 일, 이 위, 한국이 삼 위를 기록 중이죠. 이미 한국의 포스코가 일본 최대 규모의 철강 회사인 일본 제철의 기업 가치를 따라잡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십 년 전만 하더라도 포스코가 일본 제철의 기술 협력이 절실했었지만 이제는 추월해버린 것이죠. 이번 한국 인도네시아의 세파로 지금 보시는 이 순위는 순식간에 역전되어 일본 철강업계에 적지 않은 쇼크를 안겨줄 겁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여기 한국산 기계부품들과 섬유 등도 즉시 철폐를 약속하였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수출 비중이 매우 큰 품목들입니다. 이번 한국 인도네시아 세파가 체결되면서 한국과 수출 품목들이 상당히 겹치는 일본의 인도네시아 수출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인도네시아와 에프티에이보다 강력한 세파를 체결한 나라는 인도에 이어 한국이 두 번째인데요. 인도네시아가 한국에 완전히 개방하고 최우선 순위로 협력하겠다는 것이죠. 사실 한국의 주요 수출 품목들에 대한 관세 철폐를 얻어낸 것만도 엄청난 것인데 여기에 추가로 얻어낸 것들이 더 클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의 투자를 상당히 제한하고 있던 인도네시아가 한국이 요구한 온라인 게임, 도소매 유통, 그리고 건설 서비스 등의 분야에서 쿨하게 개방을 약속하였을 뿐만 아니라 양국 간 투자 촉진을 위해 최혜국 대우를 부여하였습니다. 최혜국 대우를 쉽게 설명드리면 만약 추후에 인도네시아가 미국이나 중국 등 다른 나라들과 무역 협상을 하는 과정에서 한국보다 더 나은 대우를 제공하게 된다면 한국은 자동으로 이들과 동일한 수준의 최고의 혜택이 적용되는 것입니다. 그 어느 국가들보다 한국에 제공한 혜택들이 무조건 최고 수준을 유지하는 것으로 이를 엠에프엔이라고도 하죠. 인도네시아에게 한국보다 더 나은 조건으로 경제협력을 하는 나라는 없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삼월 이십사일 트럼프 대통령은 브리핑에서 말합니다. 미국의 생존 수단을 하나의 다른 나라에 의존해서는 안 된다. 이번 사태가 미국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남겼는데 미국이 모든 면에서 독립해야 한다는 점이다. 다시 말해서 지금 미국의 의료 물자가 부족하고 국민 생명을 위한 의약품을 갖추지 못하고 있는 이유가 글로벌 supply chain에서 중국 같은 나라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 차 대전 후 미국과 좋은 관계를 가진 나라들은 성장했고 중국의 개방 이후 가장 큰 혜택을 본 나라는 바로 중국이었습니다. 미국은 중국의 개방개혁을 믿고 더블유티오 체제에 편입시켜 주었으나 결과적으로 중국은 국가가 통제하는 국가자본주의를 만들어버리고 꿀만 빨았던 것인데 중국이라는 나라의 불확실성으로 인한 사태가 벌어지니 트럼프는 그동안의 미중 무역전쟁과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으로 globalization의 기존 개념을 폐기하는 정책으로 갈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곧 세계의 supply chain 시스템 자체를 끝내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일반적으로는 미중 무역전쟁 때문에 이제 중국의 세계 공장은 더 이상 존속하기 어렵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중국의 가장 유망한 대안으로 떠오른 것이 베트남을 비롯한 동남아시아이고 장기적으로는 인도가 그 다음이 될 것이라는 대부분의 전문가들의 전망이었습니다만 이번 사태로 기존의 supply 시스템에서 중국이 서서히 빠질 것이라는 전망은 훨씬 빠르고 강한 방법으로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실행력은 역시 빨랐습니다. 이달 구일 래리 커들로 미 백악관 경제위원회 위원장은 폭스 비즈니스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미국 경제가 불황에서 탈출하기 위해 민관 공동으로 일종의 뉴딜 정책을 펼칠 필요가 있다. 중국에서 돌아오는 기업의 이전 비용 백 퍼센트를 지원하겠다며 우리의 희망은 보다 많은 기업이 미국으로 돌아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랠리팽 프랑스 인시아드 경영대학원 교수는 특히 국가안보와 관련 있는 품목은 중국에서 미국으로 생산 라인을 옮기려는 흐름이 더욱 강해질 것이고 이를 계기로 미중 관계가 더 틀어질 수 있다고 전망했죠. 그동안 중국에 있는 기업들을 미국으로 돌아오게 하려는 것은 지속된 스탠스였습니다만 최근 사태가 터지며 미 제조업의 중국 철수를 강조하는 목소리는 이전과 비교가 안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은 자국이 공격을 받고 위험에 처했을 때 모든 수단을 강구한 대응으로 위험을 없애버렸습니다. 이때 반대편과 휩쓸리는 측은 원망할 수도 있겠지만 당연히 국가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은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미국에 이어 일본 역시 공교롭게 같은 구일에 경제산업성은 총액 백팔조 엔의 현 사태 관련 경제원조 계획을 발표하며 일본의 서플라이 체인 개혁을 위해 이천사백삼십오억 엔의 자금을 할당했습니다. 최근 사태로 중국에서 부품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게 되자 재발 방지를 위해 공급망 다원화를 위해 이천이백억 엔을 일본 제조업이 중국에서 일본으로 옮길 때 지원하고 나머지를 중국에서 동남아 등으로 이전하는 데 지원한다는 것입니다. 중국 언론에서는 미국과 일본 기업이 중국에서 철수하는 이유가 다르다며 미국은 중국의 부상을 저지하려는 정치적 동기이고 일본은 생산 라인의 다원화라는 경제적 이유가 크다고 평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최근의 사태 이후 미국, 일본 모두 중국을 더는 함께 손잡고 나가야 할 협력의 동반자로 보지 않는 것이라는 분석이 우세합니다. 즉, 중국은 앞으로 더 발전해도 미국, 일본과 같은 부류의 자본주의 국가가 되지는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깔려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은 비단 미국, 일본뿐이 아닙니다. 메르켈 독일 총리도 지난 육일 의료기기 부분에서 자금 능력을 갖춰야 한다고 역설했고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도 생필품을 다른 사람에 의존하는 건 미친 짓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미 엄청난 곤란을 경험한 국가들로서는 대책 마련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에 더해 영국 정보당국은 중국이 최근 사태를 계기로 더 적극적으로 체제를 수호할 것이라고 전망하면서 보리스 존슨 내각은 중국에 대해 현실적 시각을 가지고 대응 방향을 검토해야 한다고 건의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정보통신과 인공지능 같은 첨단 기술 분야의 주요 기업 인수 제한이나 대학 연구에 중국 유학생 제한 등을 제시했고 미국의 반대를 무릅쓰고 파이브지의 화웨이 장비 사용을 허용했던 결정을 철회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영국 정부 고위 관계자는 화웨이가 단순히 우리 경제에 참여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중요한 인프라 구축에 참여토록 했다면서 전략적으로 중요한 인프라 구축을 중국에 의존하는 것을 재검토하는 게 시급하다고 강조하며 지금은 사태에 대응하기에 바쁘지만 사태가 다 끝나면 응징이 있을 것이라는 건 누구나 알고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국제문제 전문가들은 영국 정부가 장기간 중국으로부터 투자 유치에 매진했으나 사태가 종식되면 영국의 대중국 관계 역시 상당히 바뀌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편 미국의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지난달 중국은 미국에 배상을 해야 한다고 하자 인도의 변호사협회도 중국을 상대로 이조 달러의 손해배상을 청구한다고 밝히기도 했으며, 호주의 모리슨 총리는 중국에서 전염병을 옮기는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면서 더블유에이치오와 유엔이 행동에 나서야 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오히려 중국인들은 현재 세계 각국이 중국을 비난하는 상황을 의화단 사건 당시 팔 개국 연합군에 비유하며 억울해하고 있다고 합니다. 의화단 사건이 일어난 천구백 년 경자년 흰 쥐의 해는 중국이 서방열강의 반식민지로 전락한 치욕의 해입니다. 의화권을 익히면 금강불괴, 도검불침의 몸이 되어 총을 맞아도 문제가 없다는 이 권법 집단은 처음에는 반청복명 계통의 비밀결사에서 출발한 것으로 보이나 지도층이 청나라 황족에게 포섭되면서 친청 방향으로 선회했고 반기독교적 운동으로 소란을 피우다가 부청멸양, 청을 도와 서양 세력을 멸하자 라는 구호를 앞세운 반외세 운동이 된 후 베이징에까지 입성하여 외국 공사관들을 습격했습니다. 이 당시는 서구 열강들끼리도 경쟁 대립구도가 있었는데 의화단에 의해 자신들의 이권이 침탈당하고 자국민이 학살당하자 팔 개국이 연합군을 조직했고 결국 의화단과 의화단을 지원했던 청은 패배했고 우리에게는 베이징 의정서로 알려진 신축조약을 체결하고 중국은 반식민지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참고로 당시 팔 개국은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이탈리아, 일본, 러시아로 같은 공산국가인 러시아만 빼고 현재 중국에 이를 갈고 있는 나라들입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팔 개국 연합군에게 다구리를 맞았던 경자년은 항상 중국이 폭망한 사건이 일어난 해였습니다. 그 이전의 경자년은 설명이 필요 없을 듯한 아편전쟁이 일어난 천팔백사십 년입니다. 일개 오랑캐들에게 패배한 아편전쟁으로 중화사상이 여지없이 깨진 중국은 커다란 충격에 빠졌고 난징조약 체결로 홍콩이 할양되고 서양 열강의 중국 관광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는데 그 해가 천팔백사십 년 경자년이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 년 의화단 사건을 거쳐 바로 직전인 천구백육십 년 경자년에 중국은 대약진운동의 시작으로 제사회 운동을 벌였습니다. 농업에 해로운 네 가지 모기, 파리, 쥐, 그리고 참새를 제거하자는 운동이었는데 모택동이 농촌의 현지 지도를 나갔다가 지나가던 참새를 보고는 검지로 가리키며 한마디 합니다. 그리고 중국에서는 참새가 멸종 직전까지 가게 됩니다. 참고로 중국인들이 참새를 잡았던 방법은 총이나 새총 이런 게 아니고 역시 중국만의 전매특허 치트키, 인해전술. 특정한 날을 정해 참새가 앉을 만한 곳에 사람을 풀어놓고 계속 시끄럽게 방해해서 참새들이 착륙을 못하고 탈진할 때까지 날다가 추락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결국 이 병크 끝에 창궐한 메뚜기 떼가 중국 전역을 초토화해서 삼 년 대기근이 발생하게 되고 오천만 명이 굶어 죽게 되었는데 당시 우리나라 인구는 삼천만 명이었습니다. 일이 이 지경에 이르자 공산당 지도부는 모택동에게 참새전쟁을 계속할지 모르니 모택동 주석은 다시 다음과 같이 교시하였다고 합니다. 수월러 수월러. 그리고 결국 중국 공산당은 소련에 빌어 참새 이십만 마리를 다시 수입했는데 일 인이나 극소수의 권력자들이 철저하게 상명하복으로 운영되는 독재가 얼마나 비합리적이고 위험한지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만, 현대 독재국가나 꼭 국가가 아니더라도 독재화된 조직에서도 같은 메커니즘으로 수많은 병크들이 발생하고 있겠죠. 그리고 육십 년이 지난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중국에서 발현된 사태가 중국뿐만 아니라 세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의화단 사건 당시에 팔 개국은 가뿐히 넘을 숫자의 나라들로부터 비난을 받고 있고 내부에서도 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육십 년마다 돌아오는 경자년에 중국이 큰 혼란을 겪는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짜맞춘 이야기겠지만 각자의 경자년마다 중국의 비극적인 사태가 터지기 전 육십 년의 기간 동안 그 원인들이 축적된 결과라는 것을 우리는 이제 역사로 알고 있습니다. 청나라 말기 왕조가 부정부패와 연속된 병크를 터뜨리지 않았다면 아편전쟁의 패배도 없었을 것이고, 그 후 정신을 차리고 나라를 수습하고 외세에 잘 대응을 했다면 의화단 사건도 없었을 것이며, 일제 만신창이가 되었다가 다행히 연합국에 끼기까지 했는데 또 공산화가 되어서 참새나 잡아 죽이다가 대기근이 발생한 것이.